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응?
네.
선생님 뭘 먼저 생각하냐면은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게 선생님 대칭성이에요. 대칭성을 생각하고 두 번째로 생각하는 게 점근선이에요.
정,
점근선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아,
근데 이 점근선은 x가 무한 들어갈 때 fx, 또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fx, 또는 limit x가 a로 갈 때 분모가 0되는 점이야. 그러니까 뭔가 극한을 이용해서 점근선을 생각한다고. 응? 그 다음 세 번째에서 증가감소 생각해. 응? 네 번째에서 절편 같은 거 생각하고. 알았어?
네,
그리고 오목볼록 이런 건 나중에 생각해. 알았어?
네,
야, 이 정의역과 치역은 기본이야.
맞, 맞습니다.
알았어? 응? 그래서 이런 걸 갖고 그래프 그리는 요령을 할 줄 알아야 되거든. 근데 먼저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돼. x제곱이 있어. 그럼 x제곱은 반드시 0에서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거야.
네, 네.
x-1의 제곱이 등장해. 그럼 이거는 1에서 접한다는 거야.
1,
세제곱이 등장해. x의 세제곱은 지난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3등근을 가지면서
아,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은 이런 식으로 지난다는 거야. 알았어?
네,
이런 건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돼.
네, 네.
오케이? 응? 자, 대표로 잘 나오는 게 이걸 왜 여기서 처음 하는 거지? 선생님이 어디서 가르치냐면 여기서부터 가르치거든.
아, 증감,
응?
아,
여기서부터 가르치는데 네가 넘어가 버려서 그래. 알았어?
네,
응? 그래 보지 뭐. Fx가 x분의 lnx. 응? 그럼 이게 극한값이 존재하는지 먼저 이런 걸 조사를 해본다는 얘기야. 그리고 정의역은 x가 뭐보다 0보다 클 때야.
네,
응?
네.
X가 0보다 클 때야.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봐. X분의 lnx는 어떻게 될까?
0.
0인 건 알아? 왜 0인 줄 알아?
둘 다 무한대 꼴로 가서,
응. 무한대로 가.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잖아.
네.
근데
그래서 약분되는 거예요.
뭐가 약분이 돼? 이게 왜 약분이 돼?
아, x 값이 더 커서 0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게 더 커서 되는 거지. 아니, 이 분모의 이건 다항함수잖아.
네.
y는 x라는 함수가 있고 이건 lnx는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게 얘가 커지는 속도가 더 빠른 거야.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인 거야. 이게 더 올라가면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인 거라고.
네. 맞습니다.
응? 그러니까 결국 분모가 훨씬 더 커지니까 0에 수렴한다고. 그럼 그 얘기는 x값이 하나씩 커지면 커질수록 뭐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야?
네. 예.
y좌표가 0에 가까워지니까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x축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아,
이해가?
네.
됐어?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절편이야, 절편. 응?
절편이요?
절편을 생각하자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대칭성을 따지는데 로그함수는 대칭성이 없어.
네.
알았어?
네.
그래서 대칭성은 바로 패스한 거고 점근선 따진 거야. 응? 그리고 절편 같은 걸 미리 찍어두면 편하거든? 물론 증가함수 따져야지. 응?
네.
근데 이건 절편 구하기가 되게 쉽잖아.
0이요?
뭐가 0?
어떤 절편이요?
x절편, y절편 둘 중에 아무거나.
아,
그럼 y절편이 없지. x가 0보다 큰데. x에 0보다 큰 수만 들어갈 수 있다고 이건.
아,
그러니까 y절편은 있을 수가 없고 절편은 그냥 x절편이야. 응?
네.
x절편이 뭐겠냐고.
0,
아니 y가 0, 이게 0이 나오려면 x에 뭐가 들어가야 돼?
Y,
로그잖아.
네. 0이 되려면 1 같으면 들어가면,
그럼 1이지 뭐. 1,0이란 말이야. 응? 1,0을 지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 점을.
아,
응? 근데 고등수학에서 그래프가 막 되게 복잡하지 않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뭔가 이 점을 지날 거 아니야. 그럼 내려가겠지.
아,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아닐 거를 생각하면서 보라고. 오케이?
네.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라고. 근데 정확하게 하려면 우린 뭘 해야 돼?
지금,
미분을 해야지. 그래서 증감하면서 따져야지. 응? 얘 미분에 지금 몫의 미분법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럼 분모는 제곱되고 먼저 lnx 미분해주면 x분의 1 곱하기 x고 다음 빼기 됐어?
x제곱, 1, 네.
그 다음은 lnx 그대로 쓰고 x 미분의 미리니까 이걸로 끝이잖아.
lnx, 네.
그래서 x제곱분의 뭐 1-lnx란 말이야.
1 마이너스,
그럼 이게 0인 x값은 뭐야?
네.
2지.
아,
그럼 2보다 작을 때는 얘가 뭐가 돼? 양수가 되지.
네.
그러니까 증가지. 2보다 클 때는 음수가 되지. 그러니까 감소지.
네. 네.
뭐일 때? 2일 때 그때 값을 갖는 거야.
아, 아, 네.
알겠냐고. 그래프의 개략적인 형태 그리는 요령이야.
네.
오케이?
네.
이 그래프는 외워두는 게 좋아. 외워야 돼. 응?
X분의 lnx 개형을요?
응, 보자마자 딱 그려야 돼.
네.
응? 그래야지 편해져. 그리고 또 fx는 x분의 x의 제곱 플러스 1. 일단 두 개만 하자고.
네.
이 그래프는 잘라서 생각하는 게 편해. 하트 작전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건 x 플러스 x분의 1이지.
네.
응? 합의 함수, 두 함수. 이건 1차 함수하고 분수 함수를 합쳐 더한 거지.
네.
이 더한 함수를 구하는 요령을 아는 게 좋아.
네.
Y는 x라는 그래프가 이거잖아.
네.
그리고 y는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해줘.
네.
이건 알지?
네.
응? 그럼 생각을 해봐. F1은 1 더하기 1분의 1인 거잖아.
1.
그럼 그 얘기는 이 함수는, 이 두 함수를 더한 함수는 1일 때, y는 x에서 1일 때, 이게 1일 때 1하고 1을 더한 거야.
네.
그래서 2의 점이 찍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함수를 그리자고, 이 함수를 그리자고, 얘를 그리자는 거야.
아.
응? 그러니까 점이 여기 찍혀야 된다고. 왜?
아.
1과 1을 더해서 2의 점이 찍혀야 된다고.
더해서. 네.
알았어?
네.
그럼 F2는 2와 2분의 1을 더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x좌표가 2일 때가 대략 이거거든?
네.
응? 이게 2야. 근데 2와 2분의 1을 더해야 되니까 이 길이한테 2분의, 여긴 2분의 1이겠지.
네.
이걸 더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길이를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야, 이렇게.
아.
응? 그래서 점이 여기 찍히겠지.
네.
이해가 가?
네.
응? 그래서 결국 이 함수를 더할 때는 결국 이쭉 그려줬으면은 이 길이한테 이 길이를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지, 이렇게.
어? 네.
이해가 가니?
네, 가습.
그래서 이것들을 갖다 붙여주면은, 또 봐봐. 이게 점점 짧아질 거 아니야, 이렇게. 낮아질 거 아니야. 그럼 갖다 붙일 게 아주 작아지지.
네. 네.
요쯤 가서는 여기다가 이만큼 갖다 붙이고, 이만큼 갖다 붙이고, 이만큼 짧게, 이게 0에 가까우니까 추가할 게 되게 조금이잖아.
네.
그래서 이거는 y는 x에 가까워져, 이렇게.
아.
그리고 이게 막 올라가잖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려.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그럼 반대쪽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하고 이거 더. 이거 뒤집은 거잖아. 뒤집어봐. 이렇게. 똑같잖아, 그럼.
어.
뒤집어 생각해 똑같잖아.
아, 여기가,
음수하고 음수를 더하니까 이쪽은
네. 네, 그 그래프가
여기 좀 시켰지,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시켰지, 이런 식으로. 됐어?
음,
아니, 그래서 얘만 따로 그리자면, 그래서 fx만 간결하게 그리자면은, x 플러스 x분의 1만 간결하게 그리자면, 이런 식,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그치? 얘 너무 못 그렸다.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야. 근데 점근선이 있다고. 점점 뭐에 가까워져? X에 가까워지지. 근데 이것도 극한으로 생각할 수 있어. X가 무한대로 가면은 결국 x 플러스 x분의 1은 0 되지.
네.
그럼 x값이 예스러워지는 거지.
아,
이게 점근선이야. 즉 y는 x가 점근선이 된다고. Y는 x 점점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아,
100 집어넣어주면 100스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x좌표가 100일 때는 100, 100 플러스 100분의 1이잖아.
네.
0.01을 더하는 거야. y좌표가 결국 얘 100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다고.
음,
더 큰 수를 집어넣으면 그 더 큰 수에 가까워진다고. 점점 더 가까워진다. 큰 수에. 그러니까 y는 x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이게 점근선이 되는 거지. 응?
음,
그리고 x가 0에 가까워지는 게 무한대로 가잖아.
네.
이건 0스러워지고. 응? 그럼 무한대로 커지니까 결국 뭐가 점근선이 될 수 없어? y축이 점근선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네. 여기가 0이 되고 여기가 계속 커지니까,
요 x가 여기 가까워지면 한없이 커지잖아.
네.
한없이 커지니까 한없이 위로 올라가야 돼. 한없이 위로 올라가면 이게 쭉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
아, 맞습니다.
근데 0에 가까워지니까 우극한은 플러스 무한대, 좌극한은 마이너스 무한대거든. 응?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야. 응? 그럼 극소값은? 직관적으로 나와. 극소값은 x가 1일 때 2야. 극대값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2고.
아,
그래프 개약정을 구할 줄 알면, 응?
네.
근데 그 확인을 하고 싶으면 당연히 우리 뭘 해봐야 돼? 미분을 해봐야겠지. f prime x를 구해야지. 오케이?
네.
이걸로 미분하는 게 편하지. 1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X,
x제곱분의 마이너스 1 되는 거지.
네.
통분을 해주면 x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게 0이 나오는 x값은 뭐하고 뭐야?
1하고 마이너스 1이요.
1하고 마이너스 1 되지.
네.
1 대입하면 뭐 나와? 1 대입하면 2 나온다고.
0, 아, 2 나와요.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다고. 그때 극소값을 구할 수 있다고.
아, 네.
알겠냐고. 오케이?
아, 이거,
그 다음 더한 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좀 더해서 보이잖아. 빼기도 할 줄 알아야 돼. lnx 마이너스 x.
어,
이건 두 함수를 그려놓고 뺄 거라고.
네.
아, 다른 것부터 하자. 어렵겠다. 자, y는 3x 빼기 x 이걸 그릴 거야.
3x 빼기 x. 네.
근데 이건 사실 y는 2x를 그리는 것과 똑같지.
네.
근데 이거는 이 함수에서 이 함수를 그려놓고 뺄 거라고. y는 3x는 뭐냐면 이거야. 1일 때 얼마야?
3이요.
3이지. y는 x는 1일 때 1이지, 그치?
1대 1이요. 네.
그럼 이 함수에서 이 함수를 뺀 건 결국 뭐야? 이 길이지.
네.
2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빨간색을 뭘로 옮겨?
네, 합친 2x로.
x축으로 옮기면 돼. 그 빨간색을. 빨간색 x축으로 옮겨가지고 점을 콕 찍어주면 되는 거지.
아,
얘를 이렇게 싹 옮기라고. 그럼 여기 2가 나오겠지.
네.
이 길이가 2니까. 이거 x축 갖다 붙였으니까.
1, 네.
이해가 가니?
네.
그 다음은 이 길이를 여기다 갖다 옮기는 거야. 요 길이를 여기로 갖다 옮기고, 여기는 점이니까 이 점이겠지. 그래서 이렇게 그린다고. 결국 얘가 그려지겠지.
아,
이 차만큼 x축 갖다 붙이면 돼. 이해가 되니?
네.
응? 근데 거꾸로 빼면 어떻게 해야 돼? x에서 3x를 빼면, 얘는 x에서 3x를 빼면은, 응?
마이너스 2.
일단 그림은 두 개 그려놓고 이 길이를 어디다 갖다 붙여야 돼?
밑에다가,
밑에다 갖다 붙이면 돼.
아,
함수니까. 오케이? 그럼 그릴 거야.
네.
lnx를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지거든. y는 x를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줘. 됐어?
네.
이 길이를 어디다 갖다 붙여? x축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반대로 그리신 거예요. 아, 아니구나.
아니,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는 거잖아. 아니, 다시 x에서 lnx를 빼면은 이 길이를 그냥 x에다가 딱 갖다 붙이면 돼.
아,
응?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으면은 이 길이잖아.
네.
응? 이 길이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이면 된다고. 점을 이런 식으로 찍으면서. 오케이?
네.
응? 요 길이를 그냥 6이지, 이 점은.
네.
2에서 뺀 6이니까. 근데 이 길이는 점점 어때? 커지지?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더 커지지? 더 올라가야 된다고.
음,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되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단 말이야.
아,
얘는. 응? 얘는 그렇게 그려져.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면 뒤집어져서 그려지겠지.
네.
응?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아,
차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요.
직관적으로. 그럼 편해진다고.
그럼 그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그래프를 그리고 반대로 돌려도 되는 거예요? 다른 것도?
그게 편하면 그렇게 하든가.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냥 이 길이가 작은 거에서 큰 수가 음수니까 음수로 찍어야 되니까 이 길이만큼 그대로 그냥 밑으로 쏴버리지.
아,
뭐 그런 거라고, 그런 거. 근데 이것도 정확하게 알려면 우리 뭘 해야 돼?
미분.
미분을 해야지. f prime x 구해야겠지. 미분해주면 x분의 1 빼기 1이잖아.
x분의 마이너스, 네.
그럼 통분해주면 x분의 1 마이너스 x니까 x가 뭐일 때?
1일 때.
1일 때 그 값을 만드는 거야. 요점이야, x가 1일 때가. 그래서 이렇게 증가하다 감소한다고.
아,
알겠냐고?
네.
이걸 알고 그래프를 그리는 것과 이걸 모르고 처음부터 하는 건 속도가 달라. 오케이?
네.
끊어.